자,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요거의 역함수를 f의 인버스다라고 했었을 때 곡선, 아, 역함수죠. 예, 역함수 위에 한 점, 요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뭔지 물어봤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여기 있는 거를 역함수로 뭐 바꿔서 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그러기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합시다. 원래 주어진 저 원함수의 어떤 적선의, 어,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그거를 다시 역함수를 구해주면 되겠죠. 그걸 구한 다음에. 됐죠? 왜냐하면 이 상태에서 인버스를 구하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. 이해되셨죠? 자, 그렇다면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하나씩 봤더니 먼저 역함수, 여기에서 역함수가 요 놈을 지나기 때문에 이렇게 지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당연히 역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되니까 아, 요 놈을 좀 집어넣어 보면 되겠다. 그죠? 그래서 에프 이라는 놈을 계산해 보면 이 집어넣으면 팔이죠. 팔 플러스 오가 돼서 결국에 a라는 놈은 얼마다? 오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예, 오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우리가 f prime x를 구해봐야 되겠죠? f prime x는 자, 삼 엑스 제곱 빼기 사가 되겠습니다. 괜찮죠? 여기까지는? 예, 전혀 문제가 없어요. 자, 그렇다면 역함수 위에 한 점이니까 결국에는 저 뭐야 이 오가 되는 거죠. 즉 이 오에서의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되니까 기울기라고 하는 놈은 <clears throat> f prime 이를 구해주면 되겠죠. <clears throat> 또 목이 메오네. 미안합니다. 아, 이 집어넣으면 얼마? 팔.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그래서 기울기 y는 팔에 한 점, 이제 이 오가 되는 거죠. x 마이너스 엑스 원, 와이 원 이렇게 돼서 팔 엑스 빼기 얼마? 팔이 십육이니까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역함수를 구해보자, 이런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일단은 팔 엑스는 역함수 이제 들어갑니다. 넘어가면 y 플러스 십일 이렇게 돼서 x라는 놈은 팔분의 일 y 플러스 팔분의 십일 이렇게 되겠죠. 됐죠? 자, 이제 여기에서 역함수를 구해주면 x와 y를 바꿔만 주면 되겠습니다. 답은 얼마다? 예, 이렇게 여러분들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점 마이너스 사 콤마 영에서 곡선 여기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, 어, 수직 나왔습니다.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겠구나. 상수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시각적으로 조금만 대충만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 요 놈이 이제 y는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마이너스 사 콤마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대충 요쯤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한 놈이 있겠고요. 그죠? 이렇게 접하여서 딱 그려주시면 이렇게 해서 수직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요 점이 우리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이다. 이렇게 보면 되겠고, 자, 매너상 우리가 요 접하는 여기 x좌표를 x좌표만 쓸게요. 티 원 여기를 티 투 이제 이렇게 이제 써줄 수가 있겠죠. 됐죠? 음. 첫 번째 뭐냐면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에프엑스라는 놈은 자, 하던 대로 이제 해야지. 뭐 하던 대로 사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a가 되겠고요. 당연히 이제 미분도 좀 해야 되겠죠? 예. 이분의 일 x가 되겠고, 자, 우리가 이제 접점도 한번 해봐야 될 텐데, 우리가 이제 접점이라는 놈은 자, t, 이제 t를 갖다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t제곱 플러스 a, 이렇게 일단 써볼 수가 있겠죠. 일단은 그때 뭐 t가 지금 두 개가 이제 나온다 뭐 이런 얘기가 될 텐데, 자, 첫 번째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, 자, 티 원에서의 우리가 아, 접선의 기울기 티 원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티 원이 되겠고요. 티 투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이분의 일 티 투가 돼서 그놈의 곱은 마이너스 이다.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양변에 사를 곱해주시면 티 원 곱하기 티 투는 마이너스 사다. 이렇게 식 하나를 만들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됐죠? 네. 자, 두 번째는 뭐냐면 하던 대로 음. 그 일단 티 원, 티 투를 한 번에 하지 말고 이번에는 이제 t에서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본다면, 자, 기울기 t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t가 되겠죠. 물론 나중에 이제 t 자리에 티 원, 티 투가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. 이렇게 되겠고요. 기울기 요거에 x 마이너스 엑스 원, 와이 원, 사분의 일 티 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. 그 상태에서 자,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을 지나니까 이렇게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해볼게요. 자, 이분의 일 티에 천천히 한번 해보죠. 어, 이렇게 사분의 일 티 제곱 플러스 a는 빵. 이제 요까지는 나오겠지. 정리만 하면 됩니다. 정리는 또 스무스하게 합시다. 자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제곱, 그러니까 요까지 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티제곱, 예, 마이너스 사분의 일 티제곱. 일 차, 어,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 티가 되겠네요. 그죠? 마이너스 이 티다. 요까지 하면 플러스 a는 빵, 뭐 요 정도는 우리가 뭐 쉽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요. 당연히 양분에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마이너스 사를 곱한 겁니다. 네. 자, 그 요 놈의 이제 두 근이 뭐라고요? 그죠? 티 원, 티 투다. 이런 얘기입니다. 괜찮죠? 자, 우리는 지금 현재 곱에 대해서만 대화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아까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었기 때문에 두 근의 곱은, 즉 티 원 곱하기 티 투는 a분의 c가 돼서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다 됐죠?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해보니까 똑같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a는 얼마다? 네, 일이다. 이렇게 해서 예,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